네, 안녕하세요. 김우탁입니다. 자, 이번에는 그 2019년 3-2번으로 와가지고요. 뭐 간단한 문제 한번 해설을 하도록 할게요. 자, 3-1은 저번에 올려드린 영상하고 연결되는 문제인데, 요걸 하면 좀 중복되는 내용이 있어서 일단 3-2 먼저 해설을 좀 올려드릴게요. 이탈 목소리 가설이라고 나와 있어요. Exit voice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 당시에 이제 그 보리아스 책에 나와 있는 용어를 그대로 끌고 와서 냈어요. 자, 그래서 이 지금 용어를 몰라가지고 좀 당황하셨을 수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유노조 기업의 생산성이 어떻게 높아지냐, 어떤 경로를 통해 해서 이제 그 당시에 제가 이집정이라고 이제 앞글자를 따서 알려드린 내용이 있는데, 여기 103번 다시 3번 보시면 기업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데 그 과정, 경로를 세 가지로 구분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 해서 실어놓은 문제가 있어요. 자, 이거는 이제 그래프는 없고요. 그래프는 없고 세 가지 제목을 이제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그 이집트 정부라는 뭐 그냥 뜻에서 이집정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일단 이직률 감소 효과라고 해서 노동조합이 있으면 일단 근로자의 이직률을 감소시켜 가지고요. 그 어떤 훈련 비용이나 채용 비용을 줄이면서 생산성을 증가시킬 수가 있다. 만약에 노조가 없으면요, 무노조라고 하면 이직함으로써 의사표시를 하고, 여기 보시면 훈련 내용 있죠. 자, 훈련 비용이 이제 상실이 되는 거죠. 이제 훈련했던 생산성이. 근데 이제 장기적 정착을 예상하고 숙련 개발 창의성을 발휘할 때는 생산성을 올려줄 수 있다. 이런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다음 목소리란 뜻에서 집단 발언 효과라는 게 있어요. 요거는 이제 그 개별적 발언이 아니라 집단적 발언 없이 개별적인 발언만 한다면 경영층에 의해서 이제 해고가 될 수 있죠. 하지만 집단적 발언권 행사는 재직 근로자의 불만을 표출시키고 이걸 조정, coordinating 함으로써 사기 높여서 MPL을 높일 수 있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대화합의 측면에서 정보 제공이라고 해서 작업 현장에 정보를 보다 많이 알고 있는 노동조합한테 발언권을 제공을 한다. 뭐 스캔론 플랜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정확한 정보를 수집할 수 있고 작업 현장의 문제를 노사 간에 서로 토론하는 과정에서 더 나은 해결책이 제시될 수 있다. 자, 이게 요게 이제 그 노동조합이 가져가는 이집정이라고 하는 세 가지 메커니즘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이탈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탈을 방지한다 이런 뜻이고요. 목소리는 집단 발언해서 이제 정보 제공을 통해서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이제 말 문제로서 배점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자, 근데 여기서 생산성이라는 말을 보고 2022년에 그래프가 가미된 이 생산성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됐죠. 그래서 과거 문제를 통해서 요거는 2014년도 문제를 통해서 2019년에 재등장한 거고, 이 문제는 이때 이 용어는 처음 주어졌지만 2022년에 다시 연결되는 형태로 이렇게 줄줄이로 계속 내는 측면이 있습니다.